여러분, 냉장고에 끼 들어갔다 나왔는데 우에 그리 맛있냐고 칭찬을 받은 어묵볶음. 먼저 양념장부터 만들어 볼게요. 중간 입자 고춧가루 1스푼 7g, 설탕을 깎아가 1스푼 10g, 고추장을 푹 퍼가 1스푼 30g, 진간장 1스푼 8g, 볶을 때는 양조간장 말고 진간장을 사용해 주이소. 미림 2스푼 16g, 미림 없으면 소주나 정종을 넣어주시고 병에 든 게 아니고 봉다리에 든 거 작았으니까 속이 시원한 굴소스를 적당히 퍼가 1스푼 12g, 물엿 1스푼 10g, 올리고당을 쓰시고 싶으시면 열에 강한 이소말토 올리고당으로 물엿의 80% 정도만 넣어보이소. 맹물 3스푼 24g, 마무리로 후춧가루를 한 꼬집 정도를 뿌려주시고 양념장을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 인자 양파 반개 120g을 똥가리를 내가 끝에를 부여잡고 있는 아래 부분은 사선으로 잘라가 날리피고 대략 0.5cm 정도 두께가 나오고로 채를 썰어줍니다. 물론 좀에 더 두꺼워도 아무도 안 잡아먹으니까 알아서들 썰어주시고 어묵 200g 준비합니다. 제 거는 한 장당 40g짜리 어묵이라 5장을 준비했습니다. 혹시나 김밥에 넣는 매운 어묵으로 넣어가 말아먹을 거라면 요래요래 길쭉하게 나오고로 썰어주시고 반찬으로 주워가 드실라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만만한 크기로 어묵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가 썰어놓은 어묵은 한 개 주워 먹어보고 어묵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 가을 땡초는 겁나 매우니까 반찬으로 할락하면 반개를 썰어주시고 매운 김밥에 쓸락하면 한두 개를 잘라가 양념하고 잘 어불리고로 잘게 잘게 다져주이소.
매운 김밥으로 해보려니까 이렇게 0.5cm로 얇게 적당히.
인자 대략 22cm 바닥에 한 뼘 정도 되는 팬을 준비해가 간마늘 1스푼 20g, 고춧가루 반스푼 3~4g, 식용유 2스푼 10g을 부어가 불을 약불 약불로 올려주고 기름에 재료가 짜글짜글거리기 시작하면 2분 정도를 볶아줍니다. 약불만 잘 유지하면 절대 안 타니까 걱정을 하들들 마시고 볶아주시다가 양파를 던져놓고 불을 중약불로 올리가 1, 2분 정도를 볶아주이소. 팬을 22cm 정도 되는 걸 쓰락하는 이유는 팬이 너무 작아비면 어묵이 제대로 잘 안 볶이고 너무 커비면 열받는 면적이 넓어가 맛있어지게 볶아지기 전에 수분이 너무 빨리 증발할 수 있으니 적당한 크기를 선택하라는 뜻이었습니다. 이제 어묵하고 땡초를 던져놓고 불을 중불 중불로 올려주고 1분 30초 정도를 볶아주시다가 양념장을 전부 다 끓여 부어주시고 중불을 유지하고 1분 30초 정도를 더 볶아주이소. 절 따라 볶다 보면 양념이 조금씩 톡톡톡 튈 수도 있는데 그래도 뜨거운 거를 좀 참아가면서 볶는 시간을 지켜주시거나 면장을 겁나 긴 거를 사용해가 튀는 게 손에 안 닿고로 해가 볶아주시면 진짜 맛있는 어묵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호에 따라 통깨를 살짝만 뿌리보면 우뚱가에 으따마 때깔이 예술 아닙니까? 임마 이거는 너무 잘 볶기가 뜨거울 때 먹어도 맛있지만 냉장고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운명인 어묵볶음이 냉장고에 기 들어갔다 나왔는데도 더더더더더더 맛있어진 것 같은 어묵볶음 요렇게 해가 맛있고 한번 볶아가 함 즐겨보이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